어, 어서 와요.
체인지가 없어요.
체인지 없어? 자, 말자. 국 네가 퍼갈래? 예. 콩나물 해장국 있어. 얘들 콩나물 해장국 가져가라고. 어? 네. 가보세요. 네. 진짜 맛있어, 진짜 맛있어. 야, 밥 요거 한 숟가락 더.
밥은 손님들이 와서 마음껏 먹을 수 있는 건가요?
응. 네. 직접 와서 본인이 먹고 싶은 양만큼 들어가시는데, 친구들이 자기 먹을 양만큼만 더 가져가요. 밥, 밥통에 밥, 그 다음에 계란, 예, 저쪽에 보면 또 김치고요.
제가 음식 김치가 엄청 엄청난다.
그래서 <laughs> 콩나물 마요 맛있겠지? 컵라면 덜렁 먹는 걸 못 보겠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밥을 햇반 주면서 김치 먹어라. 내가 애들한테 요거라도 챙겨야 되겠다. 그래가지고 챙기기 시작한 거예요.
한국인은 밥심이다 보니까 음. 당연히 밥을 나누어 주시는 건 힘을 나누어 주시는 것과 같지 않나 음. 싶습니다. 찾기 힘든 감사한 곳, 음. 그쵸. 오아시스 같은 음. 느낌이지 않나 싶습니다.
한 사람만 뽑는가 봐? 어? 우리 집은 컵라면 이렇게 콩나물 넣고 끓여 먹거든? 자취해? 어. 자취하면 너 이모 집에 자주 와야 되겠다. 이모 한 번씩 김치도 주거든, 담을 때.
그냥 아무 생각 없이 <laughs> 라면 먹으러 온 건데 되게 친절하게 이런 콩나물이랑 김치까지 주셔가지고 신기한 것 같아요. 이제 <laughs> 자주 올 것 같아요.
밥을 한 번 하실 때 보통 몇 인분 하세요?
어떻게 먹냐에 따라 다르지만은 대체로 한 열 분, 열두 분 정도 먹어요.
하루에 밥은 몇 번이나 하세요?
어, 하루에 네 번 해요.
사장님, 요 지금 선반에
네. 저는 감사하게 이게 쌀 걱정 안 해요. 어, 며칠 전에 이렇게 이것도 왔어요. 응.
다 이게 후원해 준 거예요?
네네.
쌀도 후원해 준 거예요?
그걸 모르죠. 다 택배로 오니까요.
계란이 지금 일주일에 다섯 판 와요. 다섯 판 하는데 벌써 요만큼 쓰고 네 판 음, 정도. 콩나물도 이거 한 박스 해놓으면 어, 사 일에서 오 일 정도. 저 요 주에서 전부 다 물어보는데 사비란 뭐 부담스럽지 않냐. 근데 제가 실은 그 편의점 하면서 어디 갈 수가 없어요. 친구도 만날 수도 없고 뭐 그걸로 대체. 음, 대체하고 또 이렇게 주문해서 대리만족을 또 느껴요. 저는 누구라도 하나 챙길 수 있다는 것도 뿌듯하더라고요. 아, 저는 이 밥이라는 게 모든 게 다 들어간 것 같아요. 내 마음. 이제 이 집에서 밥 한 끼를 이제 나눔을 한다는 그 자체 먹는 애들은 진짜 사랑과 관심과 모든 걸 다 먹고 간다고 표현을 하더라고요. 한 친구가. 저는 부담스럽다는 생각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. 이게 왜냐하면 힘드니까, 저도 힘들고 다 힘드니까 조금 어른 저희가 조금 손을 내밀어야 되지 않겠나. 이 손을 내미는데도 때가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
불안정한 일자리들, 그런 일자리들이 늘어날수록, 그리고 학업이나 이제 취업에서 경쟁이 더 심화될수록 당연히 이제 그 식사의 문제를 더 후순위로 놓는 경우들이 많아지죠. 그 식사의 질이라든지 이런 것보다는 그냥 좀 생존을 위해서 칼로리를 채우면 된다라는 쪽으로 이렇게 자꾸 축소지향적으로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.
치는지도 안 나와.
아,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. 달걀, 뭐 이게 그 쌀 이런 것만 음료수만 좀 있고 밑반찬은 하나도 없는데 왜 그랬습니까?
뭐 밑반찬을 만드는 것도 훨씬 더 큰 일이니까요.
네.
왜냐하면 그거 다 그때부터는 굉장히 복잡해지니까 거의 이제 그 주식인 쌀로만 이렇게 충당한 경우가 많죠, 아무래도.
네. 아, 그럼 밥만 해 드시는 거예요?
네, 말, 말 그대로. 요즘은 좀 부담스러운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계속 혼자 이렇게 해먹는 게 아무래도 좀 저렴하니까 뭐 대충 라면 끓여 먹고 만다던가 뭐, 아, 뭐 그냥 안 먹지 뭐 하고 넘긴다던가 뭐 그런 때도 많죠.
다른 데보다 많이 싸네요.
네, 그죠. <laughs> 한 뭐 두세 배 차이 나죠.
음.
돈이 부족할 할 때나 뭐 그럴 때 이제 뭐 밥을 굶거나 그러지 않아도, 않아도 밥을 먹을 수 있는 곳. 저한테는 그런 곳.
삼천 원이면은 거의 진짜 축복이죠. 또 이제 학생 신분이다 보니까 좀 저렴하게 도시락을 먹거나 아니면은 편의점에서 해결을 하거나 하긴 하는데 배부르게 먹었다라는 생각은 잘 못 드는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래서 더더욱이 여기를 자주 찾게 되는 것 같고.
요즘 세상 살펴보면 많은들 어렵다 어렵다 하는 가운데서도 어, 이제 청년들의 어려움이 유독 돋보여서 아 그러면 그 곁에 어떻게 설 수 있을까 고민하더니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결국에는 <laughs> 식당이더라고요. 말 그대로 삼천 원의 밥값이라고 하면은 그 원가보다도 좀 모자랄 수밖에 없죠. 예, 그래서 이곳이 유-, 유지되기 어려울 거다라고 하는 일반적인 상식은 분명히 맞아요. 그런데 거기에 더해지지 않은 게 있어요. 어떤 경제적인 원-, 원리를 떠나서 우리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신념이라는 원리가 더해진다면 이거는 불가능한 게 아니다라는.
유기농 쌀이
예, 그렇죠.
이 밥 한 끼를 잘 먹는다라는 거는 뭐 그런 건강과 돌봄의 의미와 더불어서 좀 더 바람직하게는 관계를 잘 형성하는 것, 뭐 이런 의미도 있는 것 같습니다. 좋은 사람들과 따뜻한 밥을 나누면서 어, 그래도 같이 살아가고 있는 사람, 같이 일하는 사람, 굉장히 다양한 그런 관계들의 어떤 두터움을, 정서적인 좀 두터움을 더해줄 수 있는 네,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
누군가 타인의 밥상을 살펴보는 거는 우리 사람에게 내재되어 있는 기본적인 본능이자 감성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조금 더 더 잘 이끌어 나갈 수 있는 사회, 무심해지지 않기 위해서, 그리고 이 사회가 더 망가지지 않기 위해서, 예. 그래서 이 질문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